들고 다니기도 저희가 지금 아, 그, 그 가방도 없고 그래서. 네, 알겠습니다.
네.
자, 어, 이 아까 뭐 마스크 착용, 코로나 십구 이 사태 때문에 진짜 이게 면역력 얘기를 잠깐 하셨는데 어, 물 많이 마시는 것도 이 면역력과 이 관계가 있습니까?
네. 맞아요.
그건 사실입니까?
네, 사실이죠. 일단 물을 많이 마시면은요, 우리 몸에서 노폐물을 배출하는 기능이 늘어나기 때문에 면역력이 굳이 많이 싸우지 않고 몸에서 배출을 시킬 수 있는 양이 늘어나고 염증을 일으키는 물질들도 희석이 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.
어, 그래요. 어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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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오. 한의학에서는 폐랑 피부랑 대장을 우리 몸의 일 차 방어, 방어선으로 봐요.
음,
하나의, 그 하나의 계로 보고 있는데요.
음, 음,
폐, 대장, 피부는 이게 이 모두 이게 수분이 촉촉하게 있어야 제대로 기능을 해서
음, 음. 그렇죠. 이 moisturizing 효과가 충분히 배어줘야지 제 기능을 한다. 이게 촉촉하게, 그죠? 음.
발음 너무 좋으셔서 당황을 <laughs> 잠시 했고요.
아, 아, moisturizing? 예.
네, 호흡기가 촉촉하면은 이렇게 거담, 그러니까 가래라든지 이런 거로 노폐물을 배출하는 능력도 좋아지고 음.
음, 음,
코 안에서 먼지라든지 이런 걸 먼지를 걸러내는 능력도 좋아지고 또 피부가 촉촉하면은 겉에 미세먼지라든지 이런 노폐물들이 우리 몸에 쌓이지 않도록 도와주는 기능도 좋아지기 때문에 수분 보충이 면역력에 많이 도움이 됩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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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